점주님 안녕하세요. 펀비어킹 일 팀 김진종 슈퍼바이저입니다. 지금부터 가맹점 매출 jump up 성공 사례 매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장은 지역 상권 내 술집 맛집으로 완벽한 이모작 운영을 하고 계신 성남 도촌점입니다. 우리 송정순 점주님께서는 십구 년도 십일월에 오픈한 펀비어킹 사 년차 매장으로 항아리 상권의 필수적인 요소, 단골 고객 확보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점주님께서는 어떠한 노력으로 매장 경쟁력을 높이며 매출 상승으로까지 이어졌는지 몇 가지 성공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사 방향성인 육 대 패밀리 서비스 사례 중 점주님께서는 환대 서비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셨고, 매장에 방문 주신 고객님들에게 밝은 인상을 드리고자 카운터 앞에 미소 거울을 설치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직원뿐 아니라 점주님께서도 미소 짓기에 많이 어색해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노력하니 자연스러운 미소와 더불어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까지 변화되고 미소 연습을 통하여 매장의 밝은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점주님의 술집 맛집 완벽 구현을 위해 조리 동영상 반복 시청과 레시피를 상시 체크하여 메뉴 품질 점수는 팔십오 점 이상 꾸준히 유지를 하셨고, 이미 상권 내에서는 술집 맛집으로 입소문이 나 있으며 딜리버리에서도 동일하게 고객 만족을 위해 레시피를 준수하고 계십니다. 당연히 우리 매장에 방문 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사장님의 밝은 미소로 자주 오게 된다, 동네에서 여기가 제일 맛집이다 라는 등 긍정적인 말씀을 자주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밝은 미소와 맛있는 메뉴 두 가지로도 충분히 상권 내에서 우수한 경쟁력을 가지고 매장 운영을 하고 계셨지만 우리 점주님께서는 이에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거리두기 해제되기 전 매장을 오픈 초와 같이 청결한 매장에서 고객님을 맞이하기 위해 그간 매장 운영에 부족했던 부분을 오 분 스터디 공지사항을 통하여 내부 샹들리에 조명 세척, 외부 폴딩 및 화장실 대청소까지 진행하셨고, 테이블마다 자리에 앉아서 고객님 시선으로 매장을 하나하나 점검하시며 매출 상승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청결한 매장 유지에 더욱 힘쓰셨습니다. 또한 우리 매장은 오픈 이후 열한 번의 각종 프로모션 수상을 통해 매출 상승을 체감하셨고, 이번에도 우리 매장만의 로컬 프로모션 수입 병맥주 네 병에 허니 갈릭 후라이를 제공하면서 권유 판매를 적극 시행한 결과 이 분기 패밀리 리더스 포럼에서 찡따오 일 위와 타이거 이 위를 동시에 수상하여 이관왕을 달성하셨습니다.
수상하신 시상금으로 펀샵에서 개발 용기 구매와 홍보물을 최신화하시는 데도 사용하셨지만 매장에 방문 주시는 고객님들에게 감사함을 전하고자 감성 마케팅 스페셜 데이 관련하여 영상을 시청하시고 이번에도 발렌타인데이와 화이트데이에 사탕과 초콜릿으로 고객님들에게 선물로 보답하셨습니다. 또한 이번 본사 프로모션인 재도약 프로젝트에 담당 슈퍼바이저의 완벽한 브리핑이 더해지며 재도약 시점에 점주님께서는 다시 한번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었고 오 위 이내 수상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매장은 이전부터 탄탄하게 경쟁력을 유지하셨던 덕분에 재도약 프로젝트 첫 시상 삼월에 삼 위를 수상하시게 되었고 브랜드 매출 상승보다 삼십육 점 사 퍼센트나 더 높은 매출 상승이 되었습니다. 장사의 재미를 가지고 끝없는 매출 성장을 하고 계신 성남 도촌점 송정순 점주님, 앞으로도 탄탄한 매장 경쟁력을 유지해 지역 상권 내 일 등 매장이 되며 각종 프로모션 수상의 단골 매장이 되도록 슈퍼바이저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외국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기도 하고 건강하게 해주는 보약이라고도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점주님들께서도 성남 지역 미소킹 송정순 점주님과 같이 미소 연습을 꾸준히 하셔서 매출 상승도 되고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웃음 보약 한 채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매출 점프 우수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